Life is just a bowl of cherries. Sometimes it is sweet and filled with worries. And don't be afraid when things go wrong, just be strong. When things seem up in the air and everything is so unfair, and you stumble and fall, and just pick yourself up and
냄새가 좋고 여기 있는 나쁜 냄새를 흡수하고, 예. 그러니까 인체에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어, 한 가지 자랑은 이것이 뭐 현재로서는 우리 대전 시내 각 구마다 한 군데 한 경로당씩만 설정이 되어 있답니다. 그래서 우리 유성구에서는 유일하게 우리 엑스포 일 단지 경로당이 선정이 돼가지고 우리만 설치를 했어요.
제가 아침에 이제 문을 따라 오거든요. 이렇게 문을 열면은 그전에는 이렇게 냄새가 많이 났는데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인체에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남자들에는 전립선염에 굉장히 효과가 있고 치질에도 좋고 또 여자들도 하고 나면 시원하다고 그래요.
여기는 조리실하고 바로 직결돼 있는 곳이고 이렇게 툭 터져 있어서 더 공기 순환이 많이 되거든요. 그런데도 외부에서 들어오셨을 때 음식 냄새에 대해서 아, 뭐 냄새가 어떻다라는 말씀을 하시지는 않아요. 그 냄새를 충분히 황토가 소화를 해주는 것 같아요. 학생들 반응은 시각적으로 볼 때 조금 삭막한 느낌보다는 인위적이긴 하지만 이렇게 움직이는 물건도 있고 그다음에 색색도 있고 그래서 이제 뭐 황토도 한번 만져보기도 하고 그래서 아이들이 신비로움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이게 있다 보니까 들어오면서 이제 음식 냄새 같은 게 없어지고 하니까 시설 이미지 개선에도 좀 상당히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르신들도 황토 냄새를 좀 상당히 좀, 예, 좋아하시고 이 황토 냄새가 어르신들한테 좀 친숙한 그런 냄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정서적으로 좀 어르신들한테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